이재분! 쭈쭈쭈 하나 둘 시작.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하나 둘 시작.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헤이 하나 둘 셋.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너무 잘했어요. 몸 풀고 가야죠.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찔레꽃. 일어서, 일어서세요. 자, 찔레꽃 찔레꽃 불 남쪽 나라의 꽃 짜자잔 짜자잔 팔 언덕 위에 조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그리습니다. 이렇게 빨리 가요. <laughs> 자, 이제 똥배. 자주 걸음 입에 물고 한 번 더. 눈물 젖어. 그 다음에 손, 발, 다리 움직이세요. 이별가를 굴려주 두던 셋넷 못 잊을 사람아. 아니, 저보다 승질이 더 급한 언니들이 있어. 박자는 맞춰야지. <laughs> 찔레꽃 갈게요. 전주곡 나올 때는 자기가 추고 싶은 대로 막 추는 거예요. 아셨죠? 전주곡 갈게요. 싸, 싸, 싸. 아싸! 헤이! 헤이, 헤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야야야야 싸싸싸 준비 시 찔레꽃 붉게 노래하세요. 위로 남쪽 나라 아싸 잘한다 잘한다 팔두 시작. 한 번 더.
백, 팍, 팍, 헤이, 세게, 눈물에서 싸, 싸, 조금 움직이세요. 아싸, 짝짝, 싸, 헤이, 헤이, 언니. 하! 자, 이때는 자기 맘대로 춤춰야지. 맘대로 춰야죠. 그렇죠. 아이고. 좋다, 좋다. 아, 정말 좋아. 싸, 싸. 좋아. 어, 어디 왔어요? <laughs> 준비, 셋, 넷, 다, 뜨는 저녁, 서, 해, 뒤로 노래하는 새도. 아사, 사, 사, 하나, 둘, 팔, 두. 한 번 더. 아사, 사, 사, 하나, 둘, 또, 개. 아주, 헤이, 사, 한 번 더. 매일가. 아사, 아사, 하나, 둘, 시작. 아소, 에이, 헤이, 즐거운 시절. 아유, 백 점. 아유, 세상에.